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는 괴물과 싸우기 위해 스스로 괴물이 되어야만 했던 팔 일 동안의 기록이다.
계속해서 생각해봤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너는 나를 비참하게 물들였고, 너는 나를 구석괴물로 만들었고, 너는 내가 아는 것을 침묵했어. 너는 내 가망 없는 희망을 비웃었고, 너는 내가 가진 단 하나를 빼앗아 목에 걸었고, 너는 내가 내민 손을 잡았다가 놓아버렸고, 그리고 너는 눈앞에 나를 지워버렸고, 마지막으로 너는 나를 가로챘어. 아기 예수가 태어난 밤에 나는 너를 저주한다.
괴물은 태어나는 걸까? 만들어지는 걸까?